아, 맞는 플레잉이네. 고추 할 거면 확실하게. 아, 기석엠이 너무 좋다? 아, 기석엠은 그냥 좋아. 대기석이 사기인 이유. 초중반에 약간 센 플랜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후반에 센 플랜을 할 수도 있음.
아름답게 빛나는구나.
이게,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.
마음껏 즐겨.
에? 이거는 그냥 이기면 이기고 지면 지는 느낌으로 갈게요. 너무 약한 애들 많아서 이거는 요거 해야 되겠다.
그림자 속에 묻었으니?
요것도 좋거든요.
손님이 나가신다.
앨리스 브라운덱 이것도 좀 일 등 포텐이 좋더라고. 와, 이 약한 애들이 너무 많아. <laughs> 연패는 못할 것 같긴 해서 그냥 조금 뭐 소소한 쌀먹만 하고 이기도록 합시다. 얘는 생존자 무슨 자신감일까? 연패 타면서 과연 생존을 할 수 있을까?
무서워할 거 없어. 죽음만큼 신성한
아이, 블루즈나 쇼진주나 요즘은 비슷해. 진짜 뭐 별 차이 없어. 내가 지금 확실하게 삼성작을 할 수 있는데 이걸 먹는다? 미친놈이거든요? 요게 맞죠 뭐. 확실한 삼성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먹어줍니다.
지금이야, 늑대.
와, 까비!
어느 쪽이 더 재밌을까? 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.
난 이래서 요즘에 판도라가 너무 좋은 것 같아. 이 말도 안 되는 이 여유. 아, 뭐 누가 겹쳤는지 볼 필요도 없는 게 진짜 개사기인 것 같아. 그거면 진짜 그가 고트지.
예, 사이퍼는 진짜 잘못하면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지. 그냥 개사기 친 애한테 트럭 맞아서 죽는 경우. 내가 방금 그랬거든. 그것만 아니면 뭐. 왔다 안 나온다? 미스포춘 나오고 그러면 되는데.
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?
그리고 판도라 할 때 약간 이런 상황에서 뇌정지 올 때 많거든. 한 삼 코도 안 나오고 사 코도 안 나올 때. 이럴 때 둘 다 보면 안 되긴 해. 한 가지에 집중해야 되긴 하는데. 뭐고 얘는 뭐 벌써 삼 이라고 떴어. 개버그야. 그래서 삼 코에 집중합시다. 와우. 돼. 근데 그라가스 지금 안 써.
문제가 있나? 돌아온만 찾으라고.
이게, 이게 칠 렙 조합이거든. 이건 거학 딱 만들면 되겠다. 자, 이제 삼 코를 다 처리하고 이제 사 코로 고점을 보는 거야. 그러니까 아니 진짜 판도라가 이래서 개사기야. 그러니까 안정적인 선택을 한 뒤에 고점이 된다? 이거 말이 안 되는 거거든. 이거 아니고 아니고 이거
자, 브라운님이 나가신다.
에?
자,
존냥이 견제 마렵긴 한데 견제하기에는 내 창고가 그 정도까지는 안 되긴 하네.
드레이븐님의 관심이 필요한가?
이제는 뭐 할 거 다 했으니까 이제 레벨업해서 그라가스 넣고 애들 붙기를 기다리면 되겠네. 여긴 근데 왜 자크가 이성이지? 버그인가? 칠, 팔 등이 사격, 오, 육 등이 증폭.
무서워할 거 없어.
아 근데 이거 게임 좀 빡빡하겠는데? 빈집 사 코 삼성을 봐야 되는데 볼 게 없네? 이러면 이러면 오 코에 집중해야 되겠다. 슛!
재미좋은가?
이러면 난 이제 구렉 가서 그냥 토끼 넣고 레넥톤 넣고 토끼로 하나 뽑아오기? 그거밖에 없긴 하네. X 비어있긴 한데 애매해. 여기도 오신성이라.
문제가 있나?
이제는 이거 그라가스가 딱 돌아가가지고 쳐박겠네.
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 일도 없어.
와우! 와우! 말하는 대로 되긴 했어요. 자꾸. 이템이 좀 별로긴 하네. 루난. 미폰 쓰지? 아 맞아. 미폰은 왜 돌리노? 미폰 써야지. <laughs> 아 쌀.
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?
어? 빈집이네. 비어있네? 한번 해볼까이? 그러니까 아니 세주가 왜 비어있지? 버그인가? 이 판이 좀 특이한 판이긴 하다.
재밌어 죽겠는데? 넌 내 세계 아니야.
와 이걸 줘? 오증폭도 진짜 오질나게 세다.
난 항상 먼저 쏘지.
근데 항상 이거 내가 사코 삼성작 할 때 그래 요런 애들 잘 봐야 돼. 내 덕 봐가지고 찍는 애들 있거든. 항상 조심해야 돼. 예? 내가 내가 그러니까 판도라가 빼주니까 좋다고 찍는 애들 있거든. 라위도 필요 없고 구인 구인수. 아 이런 범죄를 먹어야 되는데? <laughs> 아니 범죄가 필요가 있나?
날 상대할 수 없을걸?
쉽긴 하.
다섯 개 감사합니다. 일단 이번 주에 천 점은 넘기는 거죠.
오케이.
내 총이 불을 내뿜는
쌉 가능이야.
신용이.
아니 와 이래?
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?
아, 얘 죽였어야 되는데 이 생존자로 이거 돈 받는 거 아니야 이제? 제발 쓰리, 투, 원, 고! 돼지!
끔찍한 하루가 될 거다.
아, 잠깐만, 이거, 이거 나온 거 보니까 얘 파, 팔았나? 뭐야? 안 팔았나?
나 여기 있어. 나 여기 있어.
아니 돼지 좀 줘봐. 견제 한 마리? 아니 뭐 한 마리 견제는 찍을만하지.
그림자가.
그래, 얘 때문에 나는 그래도 자야를 견제를 풀 수가 없긴 해.
재미 좋을까?
안 돼. 와우! 돼지! 범, 범돼지.
자, 브라움의 훈장 맛을 보여주마.
<laughs>
장난치는 거 아니거든.
잠깐만, 근데 요새를 좀 넣어주긴 해야 될 것 같은데.
어머니 늘 말씀하셨지. 패배는 없다.
아, 근데 범돼지 하면 되겠지? 뭐 굳이 요새까지 넣어야 돼.
아는 게.
여기까지. 그래, 이게 판도라의 사기성이거든. 예? 그러니까 뭐 초반이면 초반, 후반이면 후반, 뭐 빠지는 게 없잖아. 예? 솔직히 이거 안 나왔어도 순방했어. 그, 그게 사기인 거야 진짜. 안 나왔어도 순방이잖아. 그리고 세주아니 궁 데미지가 이천삼백이라 그냥 궁 한 번만 쓰면 뒤지네 애들이. 심지어 아니 팔 초 기절이야, 팔 초. <laughs> 아니 팔 초 기절이 말이 안 돼요. 살아남더라도 고통이야. 어? 살아남더라도 사는 게 아니야. 맞고. 그렇지, 이겨주면서 범돼지 판도라 여러분도 무조건 드시기 바랍니다.